자, 전방낙법 구분 동작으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옆으로. 자, 발 동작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 발 구부려서 짚어. 발 동작하고 손 동작은 1단계에서 4단계까지 동일합니다. 발은 구부려서 짚어가지고 펴지면 안 되겠습니다. 발 동작은. 자, 1단계. 자, 손은 앞으로 돌아봐. 손은 손가락 붙여서 앞으로 핍니다. 자, 이때 손 등에서 얼굴까지 거리는 약 20cm 정도 띱니다. 그래가지고 정면에서 봤을 때 삼각형 모양으로 팔꿈치가 될 수 있도록 준비를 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앞으로 그대로 떨어지는데 준비 상태에서 떨어졌을 때하고 손 동작이 그대로 동일하게 있어야 됩니다. 이게 예를 들어서 좀 위로 올라간다든지 간격이 좁아진다든지 넓어지면 잘못된 겁니다. 준비 상태에서 그대로 손에 힘주고 그대로 떨어지면서 그 앞면을 보호를 해주는 겁니다. 그대로 얼굴은 통일을 시키겠습니다. 왼쪽이나 오른쪽으로 돌리면 되는데 왼쪽으로 돌리는 걸로 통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자, 이렇게 지금 엉덩이가 조금 너무 높게 떠 있으면 잘못된 겁니다. 다시 상체를 끌어당기지 말고, 그렇지. 좀 엉덩이 조금만 들어 세워. 약간만 아랫배를 집어넣고 그대로 떨어집니다. 시작. 바로. 다시 얼굴 돌려야지. 엉덩이 들어 올리고 시작. 바로. 자, 2단계는 1단계의 연속 동작으로 손과 발만 되면 됩니다. 닿으면 됩니다. 매트에. 무릎을 띄란 얘기입니다. 준비 시작. 그렇지. 바로. 준비 시작. 바로. 자, 지금 발 동작을 위해서 옆으로 한번 보이겠습니다. 옆으로 동작을. 발이 이렇게 나가면 잘못된 거예요. 준비 시작. 바로. 자, 3단계 하겠습니다. 3단계는 일어서서, 자, 이때 약간 겁이 납니다. 자, 손 올리고 엉덩이 약간 뒤로 빼고 준비 시작. 바로.
준비, 시작. 바로 마지막 4단계 하겠습니다. 4단계는 두 발이 뒤로 빠지면서 그대로 떨어지면 됩니다. 떨어지는 속도는 좀 빠르게. 자, 손에 힘주고 준비. 위로 점프가 아니고 발바닥이 매트를 스치면서 뒤로 빠져나가면서 약간 벌립니다. 발 동작을. 준비, 시작. 바로 준비, 시작. 한 번만 더 합니다. 준비, 시작. 바로 거기까지.